야, 이거, 내가 처음 가보는 길을 이렇게 어떻게 잘 찾아가는지 궁금하지 않아? 예. 왜 다 유튜브 때문에 내가 길을 알게 되는 거야. 유튜브 때문에. 유튜브. 그래서 나도 남들한테 도움이 될까 해서, 어? 오른쪽? 오른쪽인데, 오른쪽이, 오, 길이 없다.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아니, 오른쪽에 길이 있어야 하는데? 어. 이거 복잡한데, 그러면은? 자기야! 여기를 끌바를 해야겠다. 아, 저기까지만 가면 돼.
뭐라고요?
아, 이거 유튜브에 없었는데. <laughs> 아,
뭐 가지마.
아, 이런 거 없었는데. <laughs> 내가 처음으로 이야기를 해줘야겠다요. 황당하네.
아니지, 저 밑에서 내려와서 이 중간길이 있구만.
중간길이 있냐?
여기 있나요?
어디?
요 흙길. 저쪽에서 흙길로 와야지.
응. 흙길로.
그렇지.
<laughs> 그건 모르겠다.
갔다 와볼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늘은 시간이 없어.